야, 2025년 최대 반전. 이거 19금이었어. 미소녀 피규어 제조사 핑크참의 신제품 리유짱을 갖고 왔습니다. 애니메이션을 좋아할 것 같은 일본 오타쿠 소녀, 상큼하고 사랑스러운 피규어인데요. 겉모습과는 다르게 성인용 피규어입니다. 별도의 교체용 바디가 하나 더 들어있는데요. 아쉽게도 유튜브 정책상 오늘 그것을 보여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제품은 샘플이고요. blister packaging이 있는 걸 보면 출시 전에 시제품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핑크참의 총판인 매니아하우스에서 제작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엄청난 팔로워를 보유한 일러스트레이터 린유님의 오리지널 캐릭터를 피규어화한 것인데요. 화려하면서도 촉촉한 느낌의 화풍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이 리유짱의 피규어는 1:6 스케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실제 크기는 한 23cm 정도? 1:6 스케일인데도 이 정도 사이즈면 굉장히 작고 귀여운 포켓걸 느낌의 소녀라는 점, 심지어 엄청 높은 통굽을 신고 있습니다. 금속의 별 장식, 안쪽에는 지퍼가 정교하게 달려 있고요. 와, 뭔가 세부 디테일도 많다. 거기에 신발의 안쪽은 또 핑크색으로 처리를 해줬습니다. 베이스는 심플하면서도 밝은 의상 컬러와 비슷한 pinky한 색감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베이스의 빛을 받아서 더욱 환하게 보이는 가녀린 다리는 너무나 말랐지만 이렇게 전체적인 느낌으로 보면 예쁘게 날씬한 느낌이에요. 망사 양말이 이 통굽의 구두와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무릎 모양도 리얼하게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살짝 핑크색 도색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허벅지에 가터벨트가 되어 있는데 스타킹을 잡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맨살에 용도가 따로 없는 그냥 패션 가터벨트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언밸런스하게 우측에는 핑크 허벅지 초커도 착용하고 있고요. 문신한 건가? 귀여운 하트도 보입니다. 주름진 스커트가 굉장히 짧습니다. 살짝 바람이 불었는지 아찔한 느낌인데, 이거 반쭈 보이겠는데? 생각보다 엄청 막 잘 보이진 않네요. 이 성인 피규어라 걱정을 좀 했는데 잘 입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놀라운 점은 꽤 성숙한 디자인이에요. 치마 옆쪽에 살짝 비치는 디테일, 와, 벨트에도 이런 금속 표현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독특하게도 엉덩이에 하얀 고양이 꼬리가 달려 있는데요. 고양이 인간인가? 이 원화 일러스트를 보면 확실히 고양이 꼬리가 보입니다. 상의는 핑크색 니트인 것 같은데 좀 짧은 편이네요. 배와 허리 라인까지 슬쩍 보입니다. 배꼽도 보이고, 하트도 있네? 하트가 두 개인데 아마도 교체 바디에서는 확실하게 하트 두 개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이게 또 저가형 피규어가 아닌 게 어떻게 보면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인데 이 배 쪽에 살짝 벌어진 부분을 통해서 보면은 그 위쪽의 속옷을 어느 정도 구현을 해놨어요. 니트의 주름 표현이나 그라데이션 도색 처리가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서 퀄리티가 좋아 보이고요. 귀여운 포인트들도 곳곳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짝 어깨 한쪽이 흘러내린 부분이 이 의상의 포인트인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이 피지컬이 반전 매력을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양쪽 어깨에는 각종 화장품들이 매달려 있는데 이 역시 일러스트를 그대로 표현을 해준 거고요. 목에 초커를 착용하고 있구나. 이게 당기는 줄인가? 손가락 제스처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푸른 바다를 닮은 눈에 신비로운 느낌까지 더해져서 인간 같지가 않고 마법의 힘으로 고양이가 인간으로 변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원화와 굉장히 흡사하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작은 귀걸이도 보이고요. 와, 머리카락도 진짜 복잡하네요. 살짝 투명감이 느껴지는 오묘한 색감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뒤통수도 귀엽고. 마지막으로 이 모자가 진짜 하이라이트인 것 같아요. 솔직히 이게 아무나 소화 못하는 모자잖아요. 가죽 느낌의 디자인인데 여러 가지 귀여운 장식들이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 고양이 귀에 털까지 달려 있어서 진짜 고양이 그 자체인 고양이 인간 핑크참의 리유짱이었습니다. 리유짱은 현재 24만 8천원에 예약 판매를 받고 있습니다. 도색의 정교함이라든지 추가 바디의 존재를 감안했을 때 충분히 납득할 만한 가격인 것 같고요. 총판샵인 매니아하우스에서 지금 예약을 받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약 특전으로는 리유짱의 일러스트 포토카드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리뷰를 다 마쳤는데 이 추가 바디를 보여드리지 못했다 보니까 왜인지 좀 섭섭한 기분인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매니아하우스 상품 페이지에서 어느 정도 확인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인 피규어라서 리뷰를 좀 망설이기도 했는데 왜 그런 고민을 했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